용인 현장에서 지난번 안전관리자였던 김 반장님을 만났습니다. 몸이 아파져서 용역으로 다시 나오셨더군요. 사람 인연이라는 게 참 신기하고 때론 무섭기까지 합니다. 만약 과거에 내가 저분을 함부로 대했다면 오늘 이 만남이 얼마나 끔찍했을까요? 황소눈을 한 김 반장님은 고집이 정말 셉니다. 그리고 몸이 아픈데도 쓸데없이 말이 많죠. 이건 지난 3년간의 노가다 통계인데 몸이 아픈 분들은 대부분 고집이 세고 입으로 에너지를 다 쏟아내듯 말이 많은 공통점이 있습니다. 물론 다른 사람들도 있습니다. 부잣집 도련님처럼 생겨서 모두에게 이쁨 받는 젊은 반장, 전국체전 유도 은메달리스트라는 어마어마한 경력의 청년까지.
업어치기 한 판.
정말 각계각층 오만 사람들이 다 모이는 곳입니다. 이것 노가다 현장은 어찌 보면 망해서 온 사람들이 모이는 곳입니다. 그리고 그분들은 제게 살아있는 인생 빅데이터가 됩니다. 하나의 거대한 데이터베이스가 되어 제게 인생을 가르쳐주는 겁니다. 이 소중한 사람들의 데이터를 통해 저는 어떻게 하면 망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지를 배웁니다. 실패의 기록 속에서 성공의 길을 찾는 것이죠. 그래서 현장에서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제게는 스승입니다.